칠십구 쪽에 백십 번. 자, 보자. 이 녀석은 일단 어, 에프엑스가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고, 지엑스도 있네. x제곱 플러스 어, 이엑스 플러스 a 이렇게 되고, x에 대한 방정식 f gx 이 녀석이 에프엑스가 되는 실근이 두 개, 서로 다른 실근이 두 개가 되게끔 정수 a 개수를 물어봤다. 자, 그러면 일단은 요거 <clears throat> 에프지엑스 여기다가 지엑스를 집어넣으면 어, f 속에다가 지엑스를 그냥 이걸 무작정 집어넣는 게 아니고 에프지엑스를 하면 여기다 이제 지엑스를 집어넣자. 그럼 gx 제곱 마이너스 이지엑스 마이너스 삼, 이 녀석이 에프엑스랑 같아야 되니까, 아, 에프엑스랑 같아야 되니까 요 녀석이랑 요 녀석이 서로 같아야 된다. 그러면 그러면 서로 같아야 되면은 어떻게 해? 요거 마삼은 서로 같으니까 의미 없고, 저기에 있는 거, 저기에 있는 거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가 아, 요 녀석이 이제 요 두 개 gx 제곱 마이너스 이지엑스 요 녀석이랑 같아야 되겠다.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럼 같아야 되면은 오른쪽으로 얘를 넘겨서 넘겨버리면 gx 요것도 또 인수분해가 되거든? 어. 자, 요거 넘어가면은 어떻게 되냐면 <clears throat> g 제곱에다가 g제곱 마이너스 이지엑스 이거 x로 묶은 다음에 넘어가면 빼기 x에다가 x 마이너스 이가 되고 영 이렇게 돼서 뭐 x하고 x 마이너스 이가 되고 마이너스를 여기다 주면 그러면 인수분해가 완성이 된다.
자, 그러면 이 녀석은 이제 gx 빼기 x, 그 다음에 gx 플러스 x 마이너스 이가 영이다. 그러면 gx 저기 있는 걸 여기다 집어 넣어버려. 넣으면은 x제곱에다가 gx는 여기 이엑스인데 이엑스인데 여기 x 하나가 없어지니까 플러스 x, 그 다음 플러스 a. 여기도 요건 이번엔 삼 엑스. 요렇게 모양이 나오는 거야. 요렇게. 근데 여기에서 이제 몇 차냐면 이게 사 차야, 사 차. 사 차인데 근이 두 개가 나와라. 근이 두 개가 나와라. 이렇게 한 거지. 근이 총 두 개가 나와라. 그러면은 근이 두 개가 나오는 방법. 근이 두 개가 나오는 방법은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, 그 전에, 그 전에 여기에서 판별식을 한번 써볼게. 판별식을. 그냥 어떻게 판별식을 먼저 생각하냐라고 하면은 근이 일단 네 개인데 실제로 있어야 되는 그 근은 두 개밖에 없으니까 근의 개수가 나오면 원래 이제 판별식을 사용을 하는 거거든. 그래서 여기 첫 번째 판별식은 일 마이너스 사 에이 이렇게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판별식은, 어, 두 번째 판별식은 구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팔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십칠 마이너스 사 에이가 두 번째 근의 판별식이 되는 거야. 그럼 판별식을 보면은 일 마이너스 사 에이하고 십칠 마이너스 사 에이하고 비교하면 당연히 오른쪽이 크죠. 마이너스 사 에이는 서로 똑같은데 쟤는 일이고 얘는 십칠이니까 이쪽이 더 큰 거야. 이쪽이 더. 자, 이쪽이 더 큰데 생각을 좀 해보면, 자, 그럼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종류가 어, 뭐가 있냐면, 만약에 이쪽이 양수이면, 양수이면 양수고 양수가 될 수도 있어요. 그죠? 삼하고 이 이런 거 되잖아. 삼하고 이. 판별식이 양수, 양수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어, 양수 영이 나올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양수, 음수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어, 여기가 영이면 양수는 끝났죠. 영이면은 얘는 무조건 영보다 작은 쪽이니까 음수가 나올 수밖에 없어. 그 다음 음수, 음수 이렇게 해도 될 것 같긴 한데, 음수, 음수. 음수, 음수는 근데 안 되겠구나. 판별식이 음수라는 건 허근이야, 허근. 그럼 얘도 허근, 근 빵개, 근 빵개 그러면 얘는 모두 다 합쳐서 근이 빵개밖에 안 되잖아. 그죠? 이렇게 되면 이제 싹 다 허근이야. 예, 모두 허근이에요, 모두.
예, 모두 허근이니까 얘는 이제 실근이 빵개가 되는 그런 거라 얘는 안 되고, 얘는 안 되고, 그 다음에 얘가 영이고 얘가 허근이어도 이것도 안 돼. 이것도 안 돼. 이것도 왜 안 되냐면 얘는 중근이고 얘는 허근이야. 그럼 중근 하나하고 허근 하나면은 여기선 실근이 한 개밖에 안 나와요. 어. 중근에다 허근이니까 한 개밖에 안 나와. 그러니까 얘 안 돼. 그러면 될 수가 있는 거는, 될 수가 있는 거는 이거 음수, 양수 요건 되고, 어, 요거 되고, 양수 영 요거 되고, 양수, 양수는 확인을 해봐야 돼. 양수, 양수는. 양수, 양수는 좀 확인을 해봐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이건 사실 안 되거든요. 왜 안 되냐면 실근이 두 개가 나와야 되면은 여기가 뭐 알파, 베타가 나오고 여기도 알파, 베타가 나와 만약에. 근데 그게 어디서 근이 나오는 거냐면 요 위에서 근이 나오는 거지, 요 위에서. 근데 알파하고 베타하고 더하면은 여기서 어? 근이 두 개밖에 안 나와야 되니까 여기서 두 개, 여기서 두 개면 서로 같은 두 근이 나와야 되는 거야. 알파, 베타, 알파, 베타. 그러면 요 사 차 방정식에서 총 알파랑 베타만 나오는 거니까 실근의 종류가 두 가지가 되는 거지. 뭐 어쨌든 그래서 알파, 베타, 알파, 베타가 나올 수밖에 없는 게 첫 번째인데, 첫 번째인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발생하는 게 얘는 왜 안 되냐. 자, 여기서 잠깐 보여주면은 여기서 두 근이 알파, 베타, 여기서 두 근이 알파, 베타면 서로 같아야 돼, 근이. 근데 말이 안 돼요. 왜? 여기 알파, x제곱 플러스 x야. 그러면 알파 더하기 베타. 여기서 두 근의 합을 구하면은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서 두 근의 합을 구하면 마이너스 삼이야. 아니 어떻게 서로 같은 근인데 더해가지고 합이 다를 수가 있나? 이런 경우는 나오면 그래서 안 된다는 이야기가 된다. 얘는 안 된다. 음, 요런 경우는 있을 수가 없다. 그럼 요거는 이제 어떻게 되는 경우냐면 얘는 뭐 알파 하고 뭐 베타, 그 다음 얘는 그 중에 하나인 알파 또는 베타를 가져가면 되겠지. 그죠? 알파 아니면 베타. 응? 아무거나 가져가면 돼. 중근으로. 영이면 중근이니까. 그 다음 얘는 허근이니까 허근이고 여기는 알파 베타. 이런 식으로 가져가면은 네, 두 개. 얘네 둘은 합격이 되는 그런 거지. 얘네 둘은 합격. 얘네 둘은 이제 합격이야. 그래서 판별식을 여기서 쓸 건데, 판별식을 판별식을 쓰면 판별식을 좀 땡겨서 쓸까?
이렇게. 그럼 여기서 디 원 값은 영이고 판별식이 디 투는 양수다 이렇게 돼서 아, 디 원은 영이고 디 투는 양수다 하나. 그 다음에 디 원은 음수고 디 투는 양수 이렇게 되는 거. 음. 뭐 그렇게 해가지고 어, 정답이 될 수 있는 건 어쨌든 얘네 두 개만 정답이 될 수 있는 거니까. 그래서 얘를 기역이랑 니은이라고 이렇게 둘게. 왜냐하면 지금 공간이 조금 부족해서 공간을 확보를 좀 해야 돼. 여기다 할까? 자, 여기다가 기역과 니은. 자, 위에서는 디 원이 영이고 양수, 영이고 양수. 얘가 영이고 얘가 양수다. 얘가 여기 디 투가 여기 십칠 마이너스 사 에이 양수, 일 마이너스 사 에이가 영. 그래서 일 마이너스, 음, 아유, 씨, 모기가 있어요. 사 에이가 영이고 십칠 마이너스 사 에이가 양수. 요게 이제 하나 있는 거고, 그 다음에는 이제 음수, 양수 이렇게 되니까 일 마이너스 사 에이가 음수, 십칠 마이너스 사 에이가 양수, 이렇게 두 가지. 그럼 얘는 둘의 공통범위인데 위에 거는 a가 사분의 일이고 아래에 있는 거는 a가 사분의 십칠보다 작다. 그러면 여기선 최종 정답이 a가 사분의 일이다 라는 게 정답이고, 그 다음 같은 방법으로 얘는 어, 사분의 일보다 크다. 그 다음에 이 녀석은 사분의 십칠보다 작다. 그래서 공통 범위를 찾으면 어, 사분의 일보다는 크고 사분의 십칠보다는 작다. 이렇게 돼가지고 이게 또 정답이고, 그러면 얘네 둘이 합친 게 최종 정답이 되니까, 아, 그래서 A 범위는 사분의 일보다는 크거나 같고 사분의 십칠보다는 작다. 이렇게 완성이 돼서, 그러면 정수 A는 정수 A는 뭐야? 일, 이, 삼, 사. 아, 일, 이, 삼, 사에서 네 개가 정답이 되겠다. 네 개가. 끝.